네, 안녕하세요. 땅집쏙쏙 땅피디입니다. 입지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신축, 준신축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 서울 이십 평대 아파트 육억대 매물 여섯 개를 가져왔습니다. 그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은평구 신사동의 응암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이십오 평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에 삼백팔십 세대이며 계단식 타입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육 호선 응암역을 도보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. 단지 바로 건너 초등학교가 있고 멀지 않은 곳에 대형 공원, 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. 봉산터널을 통해 자차로 이케아, 롯데아울렛, 스타필드를 십 분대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억 사천오백, 이후 이십사 년 사월 육억 칠천의 실거래가를 기록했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는 매매 육억 구천, 전세는 오억 일천입니다. 두 번째는 금천구 독산동의 이편한 세상 독산더타워 이십오 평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에 사백삼십이 세대이며 계단식 타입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일 호선 독산역을 도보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. 단지 가까이에 신안산선 독산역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. 학교들은 멀지 않으며 홈플러스, 롯데마트가 가깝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 년 팔억 천오백, 이후 이십사 년 삼월 육억 팔천의 실거래가를 기록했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는 매매 육억 구천, 전세는 오억입니다. 세 번째는 은평구 진관동의 은평 뉴타운 기자촌 십일 단지 이십사 평입니다. 이천십오 년식에 사백이십육 세대이며 계단식 타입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삼 호선 구파발역을 버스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. 마트와 병원이 역 근처에 있습니다. 멀지 않은 곳에 여러 학교가 있으며 주위에 대형 공원이 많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억 이천, 이후 이십사 년 삼월 육억 구천오백의 실거래가를 기록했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는 매매 육억 팔천오백, 전세는 사억 삼천으로 추정됩니다. 네 번째는 서대문구 홍은동의 북한산 삼 부 르네상스 이십칠 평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에 삼백오 세대이며 계단식 타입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삼 호선 녹번역을 버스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. 초등학교가 멀지 않으며 북한산을 끼고 있어 자연환경이 좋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는 매매 육억 삼천, 전세는 삼억 칠천입니다. 다섯 번째는 구로구 항동의 하버라인 이 단지 이십오 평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에 육백사십육 세대이며 계단식 타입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일 호선 역곡역, 일 호선, 칠 호선 온수역을 버스로 접근해야 하는데요. 여러 학교가 멀지 않고 홈플러스가 가깝습니다. 자연환경 또한 좋은 편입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억 천오백, 이후 이십사 년 삼월 육억의 실거래가를 기록했습니다. 현재 매물호가는 매매 육억 사천, 전세는 삼억 구천으로 추정됩니다. 여섯 번째는 노원구 월계동의 녹천역 두산위브 이십삼 평입니다. 이천십칠 년식에 삼백이십육 세대이며 계단식 타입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일 호선 녹천역을 도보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. 한정거장 위 창동역은 지티엑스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학교들은 조금 거리가 있지만 이마트와 공원들이 가깝습니다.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억 이천, 이후 실거래는 없지만 하락한 모습입니다. 현재 매물호가는 매매 육억 삼천, 전세는 사억 삼천입니다. 네, 오늘 본 서울 신축 육억대 이십 평 아파트 여섯 곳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늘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